와, 샀습니다.
굉장히 반짝이네.
어.
굉장히
<laughs> 동영상. 크리스마스. 아, 힘이 더워요. 와. 아, 라이브다. <laughs> 엄청 친절하네요. 물 먹어야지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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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마 그 차려.
와. 어? 스무디 먹으러 갑니다. 키위 키커하고 매직 들고 먹을 거예요. 이게 키위고 이게 키위예요. 당근 맛이.
당근이, 그래, 그거는 당근, 당근인 것 같은데.
오빠가 선택하는 게 제일 맛있어. 음, 불이 들어왔어요.
홀리데이라고.
와. 음. 와, 제가 챙겨준 거예요. 그리고 오, 시원하다. 여기, 욕실, 여기, 여기 바로 욕실, 아 욕실이란다. 수영장이 있어요. 예쁘다. 예쁘다.
여기 제 bedroom, king bedroom. 여기는 욕실. 비 오니까 안 씻고 나오길 잘했어. 얘가 welcome gift로 스콘 딸기잼을 받았어요. 안녕, 닭. 닭이 예쁜데요? 우아한데? 여기서 체크인을 했던 곳?
어머, 뭐 고양이 여기서 잔다.
어. 어. 아니 오빠, 어머, 거의 엄마 선인장이 그 철로 만들어진 선인장 같아.
선인장들이 신기하네. 그러니까.
아빠 한 번만 만져주실 수 있어요?
음,
물렁해요?
음, 음.
헉, 딱딱해?
진짜 딱딱하다.
헉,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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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완전
저 뭐, 저를
와. 와, 너무 바다 색깔 좀 보세요.
맞노?
여기는 뭐야? 아, 먼저 가주세요.
먼저 가.
엄마도 먼저 가도 되고. 전 괜찮아요. 나 갈 수 있어. 자, 저는 엄마, 아빠, 오빠를 다 놓쳤고 혼자서 <laughs> 사진 찍는다고 어디로 가셨지? 무서운데? 어? 오, 이렇게 성이네요, 거의. 어, 어, 고맙다. 와, 여기가 수영장이야.
저기 무지개가 떴어요. 또 알지 못하는 곳으로 오빠가 있으면 하나도 두렵지 않지. 와, 여기 포토 스팟이 엄청 많은데? 진짜 예쁘게 하고 와가지고 그냥 찍어야겠다. 음, 여기서는 웨딩을 할 것 같은데? 무지개 보이시나요? 진짜 이렇게. 짜잔. 음, 여기는 무슨 유적지 같죠? 와, 여기 무슨 신전에 온 것 같아, 진짜.
신전에 신전. 신전에 와.
음, 사진 많이 찍어야겠는데? 원숭이가 여기 앉아있는다고? 왜 오늘 없지? 저게 코코넛이라고? 정글, 정글. 숲을 기어서 가자. 엉금, 엉금 기어서 가자.
엉금 뛰어서 가자.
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아, 오늘은 아빠가 짜파게티 요리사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습니다.
알겠습니다. 와인 있나?
맛있다.
한잔 할까?
듣자. 응.
음.
와, 맛있다.
<laughs>
진짜 맛있는데요?
아니면 와인은 짜파게티 먹고 과일이랑 같이 먹을까?
그래.
그것도 좋다.
그게 낫겠지.
어.
응.
이거
아이고, 왜 이렇게 꼬매.
이건 뭐야?
그냥 먹자.
진짜. 맛있는 거 주려고 삼 개월 만에 처음 먹는 거야.
도영아, 아니 그거만 빼라.
주세요.
꼭 시커먼 거 그건 아니다. 그건 진짜.
풀어 먹을게 알아서.
아, 그거 빼라, 빼라. 이거 아빠 좀 줄게.
오빠 이게 알까?
아, 그거는 아니다.
그냥 먹자.
그냥 먹자. 과일입니다. 맛있겠다.
음, 맛있네.
아빠.
음.
두 개 중에 생긴 거는 뭐가 더 예뻐 보여요?
오른쪽.
이거?
음, 음, 작은 거.
음, 음.
음.
한번 두 개 다 뜯어보시고 하나는 이쪽에 하나는 이쪽에 뿌려가지고 한번 냄새를.
음. 음. 이름을 뭐라고?
음.
응, 향만.
음. 어, 이거 어디서 난 향이다.
갤러리.
갤러리야?
백화점.
음.
향이 더 낫다. 음. 음.
이건 화이트다.
아,
어.
안 사줘도 되는데, 어?
어, 아이고, 고맙다, 그래,
음.
어?
어쨌건.
그러면 요거는 내 거.
이걸 오빠가
음, 어, 니, 니 하고 싶은 거야.
음,
어?
그래서, 어?
엄마 사파주.
아니, 엄마는 안 섭해.
<laughs> 네네, 내가 해줄게, 내가, 내가.
엄마 그 손 안 베게 조심하세요.
아이고, 와우.
어머나, 어머나.
어허.
세상에. 색깔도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니?
오, 오, <laughs> 오,
와. 이거, 이거는 또 뭐지? 나이트 크림이가? 나이트 크림, 이거는 뭐지?
아,
<laughs> 요, 요거 다 쓰고 나면 또 요거 업데이트, 요, 요걸로 사주세요.
아.
<laughs>
<laughs>
오빠 제일 비싼 거다.
음.
어허.
오, 와,
구찌.
와,
구시.
꾸시.
구씨.
국시,
꾸시 화이팅.
오.
국시.
예쁘냐?
음.
뭔데? 한번 보자.
어, 마음에 드나 봐.
뭔데? 와, 아빠 거랑 비슷하냐?
오, 어, 그래.
니 한번 껴봐라.
음. 그래서 outdated 됐다.
뭐가?
진짜 그, 음.
음. 이 공간도 수고했는데, 응?
수고를 했으면 내가 잘 나왔을 건데.
그래도 찍었어, 이거.
수고 안 했으면 마셔야 되겠네.
어. 자.
자, 다시 화목한 가정.
어, 자, 수고했, 수고했다. 음, 음.
자, 이거 먹어봐봐.
그 먹태다, 먹태. 음, 내가 살게.
맛있네.
맛있지? 팝콘이 다 되어 갑니다. 오, 엄청 부풀었고 팝콘.
요령해야지.
<laughs>